미래시제 will 어떤 느낌일까요? 과거, 현재, 미래. 자, 우리 미래 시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미래를 나타내는 표현에는 세 가지가 있었죠. 첫 번째, be, 그리고 동사 ing, 그리고 be going to, will. 그래요. 비동사 플러스 동사 ing는 이전 영상에서 이야기 나눴죠? 가까운 미래. Be going to는 뭐였을까요? 기억나시나요? 계획된 미래. Will이라는 아이 오늘 이야기 나눌게요. 막연한 미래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 좀 더 살펴봅니다. Will, 막연한 미래. 자, will이라는 것은 우리가 간추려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막연한, 그리고 막, 지금 막 결정한 미래이기 때문에 실현 가능성이 낮다. 어떠한 내용이냐면, 자, be going to하고 조금 다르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be going to는 이전 영상에서 뭐라고 했었죠? 내가 미래에 뭐뭐 할 거야 라고 한다고 하면 뭐뭐 해야지 라는 결정을 이미 그 전에 많은 고민과 어떤 점검을 통해서 해야겠군 이라고 결정한 상태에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어때요? 그 일이 변경될, 내가 말한 그 말이 변경될 가능성은 좀 낮겠죠. 이미 검토를 많이 거쳤으니까. 그런데 will은 달라요. Will은 막연한 미래로서 내가 지금 해야지 라고 결정한 상황, 즉 많은 생각과 고민을 거친 것이 아니라 지금 우발적으로 혹은 지금 감정적으로 결정한 미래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떨까요? 그 결정이 번복될 가능성도 높겠죠? 그래서 실현 가능성이 낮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하지만 오해하면 안 돼요. Will을 쓰게 되면 좀 믿으면 안 되나? 막연한 건가? 무조건 믿으면 안 되나? 이거는 사실은 좀 아니기는 해요. 자, 캐주얼한 대화에서는 사실 will이라는 것이 일단 발음이 편해요. I will, I will, you will, you will. 발음이 편하단 말이에요. 발음이 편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실현 가능성 여부하고는 조금 관계없이 그냥 이제 많이 쓰이는 경향은 있어요. 하지만 때로는 상황에 따라서 be going to를 썼을 때와 will을 썼을 때 상대방에게 줄 수 있는 신뢰도는 좀 낮을 수는 있다. 그런 개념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살펴볼게요. 예를 들어 창가에 예쁜 신발들을 지금 방금 봤어요. 오, 창가에 이제 shoe store를 봤는데 너무너무 예뻐요. 자, 지금 방금 보고 오, I'll buy them. 나 저거 사야겠다. I'll buy them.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 전에 아무 생각이 없다가 너무 예뻐서 나도 모르게 툭 하고 얘기가 나온 거예요. 그럼 우리 친구들은 어떨까요? 그 말을 꼭 믿고 이 친구 진짜 사겠네? 이렇게 생각할까요? 꼭 그렇진 않을 거예요. 아마 이 친구가 가격도 보고 뭔가 신어도 보고 이렇게 하다 보면 바뀔 수도 있을 거야. 왜냐면 지금 우발적으로 결정한 거니까 라고 친구들은 그 말을 듣고 생각하게 되겠죠. 그래서 실현 가능성이 조금 낮다. 그리고 표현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will 플러스 동사 원형, will 플러스 동사 원형으로 나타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냥 막연히 아까 이야기한 그 부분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 미래 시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이전 영상에서 be동사 플러스 동사 ing, be going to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죠? 오늘은 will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네요. 자, 우리 친구들 이미 이전의 영상을 보셨다고 감안을 하고 이야기를 나눌게요. 아직 못 보신 친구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보신 다음에 be ing와 be going to를 함께 봐주시기 바랄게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각각의 다름을 느끼게 되고 현명하게 상황에 맞춰서 나의 뉘앙스와 나의 의도에 맞춰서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꼭 기억하시겠습니다. 살펴보죠. be동사 플러스 동사 ing는 무슨 미래? 가까운 미래. 그러다 보니까 가까운 미래니까 실현 가능성이 높겠죠. 그러니까 곧 있을 미래니까 그 일이 번복될 가능성은 좀 낮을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실현 가능성이 높음. Be going to 계획된 미래. 이전에 이미 이거 해야겠다라고 많은 검토와 생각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 친구 진짜 하겠네 라고 믿게 되겠죠? 실현 가능성 높음. Will 오늘 이야기했습니다. 막연한 미래, 우발적인 미래, 지금 막 결정했어요. 그러면 어때요? 그 말이 달라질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실현 가능성이 낮은 경향은 있다. 하지만 이것은 경향이라는 얘기지 무조건 will을 쓰면 믿지 마라. 그건 아니에요. 말할 때 조금 편하기 때문에 생활에서 사실상 가장 많이 쓰이는 미래형이다. 이렇게 표현해도 조금 과언은 아니거든요. Say it. 자, 우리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이러한 미래 시제를 쓸 수 있는지 활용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상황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우리 대화를 한번 보면 It's a little cold in this room. 아, 지금 방이 너무 추운가 봐요. 그래서 It's a little cold in this room 이렇게 얘기하네요. 그러니까 옆에 있던 친구가 oh, you're right. 내가 난방장치를 킬게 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그 전에 있던 이 B라는 친구는 아무 생각이 없었어. 그랬는데 옆에 있는 친구가 춥다고 하니까 지금 딱 결정한 거예요. 어, 내가 할게. 이런 거거든요. 지금 막 결정했으니까 우리 미래 시제 누구 쓸까요? 누구 쓸까요? Will. 그래요. 그래서 우린 뭐라고 해요? I will turn on the heat. I will turn on the heat. 그죠? Turn on이라는 것은 어떤 전자기기나 어떤 그런 것들을 키다라는 표현이에요. 뭐 등 같은 것도 조명 같은 것도 키다 이렇게 쓸 수 있는 표현이고요. 그래서 키다. 그래서 turn on이라고 나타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끄고 싶다면 turn off, turn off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해보죠. 내가 난방장치를 켤게. I will turn on the heat. I will turn on the heat. 좋아요. 다음 상황.
Did you call Rachel? Did you call Rachel? 너 레이첼한테 전화했어? 이렇게 물었어요. Oh, no, I forgot. 나 깜빡했어. 내가 그녀에게 전화할게. 지금, 지금 떠올랐어요. 지금 떠올랐어요. 그럼 뭐라고 할까요? I will call her now. I will call her now. 좋아요. 이런 거예요. 막 결정한 미래라는 것이 나 생각이 없다가 오, 맞아. 지금 결정한 그런 느낌을 풍기는 것이 will, will, will이라는 거죠. 다음 상황. Are you coming with us? Are you coming with us? 좋아요. Coming이라는 거는 너 우리랑 같이 갈래? 이런 표현이에요. 그런데 갈래? 갈래면 going 것 같은데 왜 come이죠? 자, 우리는 영어는 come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딘가에 가다라고 할 때 너도 함께 join us, 함께 가자라는 느낌으로 우리는 going보다는 coming을 쓴다는 거 주의하실게요. 그래서 are you coming with us? 너 우리랑 같이 갈래? 그러니까 no, 아니야. 내 생각엔 나는 여기 머무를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네요. 만들어 봅니다. No, I think I will stay here. No, I think I will stay here. 그죠? 나 안 가고 stay. 나 여기 있을 거야. 라는 표현이죠. This letter is for Jenny. This letter is for Jenny. Right. 자, 보죠. 어떤 편지가 있는데, 야, for Jenny. Jenny를 위한 거야. 이거 제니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오, 그래. 나 쟤랑 친해. 나 제니 지금 만나러 갔는데 내가 그녀에게 줄게. 라는 표현이에요. 그럼 뭐라고 할까요? Okay, I will give it to her. Okay, I will give it to her. 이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Summary. 자, 오늘의 summary 아주 중요하죠? 자, 우리가 미래 시제 우리 세 개 다 모두 배웠어요. Be동사 플러스 동사 ing는 무엇이다? 가까운 미래. 그러면 믿을까 말까? 믿자. 실현 가능성 높음. Be going to는 어떤 미래? 계획된 미래. 그러니까 차곡차곡 많은 생각을 거쳤겠죠. 그래서 실현 가능성 높음. Will은요, 지금 결정한 거예요. 지금 떠올랐어요. 막연한 미래. 그래서 실현 가능성은 좀 낮지만 편하기 때문에 생활에서 많이 쓰이는 미래 시제다. 기억하세요. Say it부터 외울 때까지 쭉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 사랑, 사랑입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